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동행 음악축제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늘 저희 안녕마을 놀이터는 매우 유의미한 날입니다. 어, 자립생활을 조력할 아이엘 코디네이터 양성과정 교육을 완수한 수료자분들께 수료증 전달식을 가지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순서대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수료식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 발달장애인 쌍둥이, 예, 스물일곱 먹은 그 두 아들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그래서 음, 좀 더 아이들도 좀 이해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도 좀 많이 알게 되고 굉장히 저 자신에게 좀 유익한 그런 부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 그 아이엘 자립생활 코디네이터 과정을 이제 했는데, 그 장애인에 대한 관심 뭐 그런 건 있었지만, 어, 그 배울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았거든요. 저 사실은 장애인들이 하는 음악회 오늘 처음이에요. 그래서 되게 죄송하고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관심은 있었지만 막 이렇게 찾아가면서 할 수 있을 정도의 여력이 일단 좀 사느라 바빠서 어, 그런 게 없었기도 했지만, 그래서 이번 교육의 기회가 저한테 되게 좋았고, 어, 되게 감사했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좀 더 그들에 대한 이해의 폭이 훨씬 높아졌고.
것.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가지 말라는데 가고 싶은 길이 있다. 시인 나태주. 이천이십이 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동행 음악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언제 첼로를 시작하게 되었나요?
어, 초육 때부터 했어요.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이요?
어, 장애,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이제 연주를 한다는 게 너무 보기 좋고 뿌듯하고 그랬습니다. 예.
사람들이 하도 방송사고를 많이 내니까 저라도 방송사고 안 내겠다는 마음으로
네, 알겠습니다.
마음으로 연, 연주를 했어요.
네.
긴장 안 하고.
저희 복지관에서 우리 그 한마음 합창단이 매주 월요일마다 연습을 하셨거든요. 지난 일 년 동안. 아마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저희한테 어, 들려주시려고 많은 시간들 노력하셨던 것 같아요. 저 오늘 되게 어, 늘 연습하시는 거 지켜보면서도 어, 공연 잘하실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오늘 정말 좋은 선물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뿌듯하고요. 가슴 벅차오르고요. 어, 제가 저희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동행 음악 축제거든요. 어, 저희가 한 발을 뛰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 발달 장애인들을 특별 대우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 가족들을 특별 대우해달라는 것도 아니거든요. 우리가 그냥 똑같이 존중해 주면서, 어, 진짜 함께 갈 수 있는, 어, 서로가 존중하는 그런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에 그 아름다운 세상에 저희가 한 발을 내디딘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일에 십칠에 일. 액션.
엄마, 아까 엄마 왜 나 안 쳐다봐?
근데 나 지금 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 생각, 대사가 뭐야?
끊지 마, 끊지 마.